안녕하세요. 화물 운송시장의 동향을 빠르고 쉽게 전달하는 화물 동향 브리핑의 이규린.
화물맨 물류전략팀 김종훈입니다. 저희 화물 동향 브리핑은 바쁘신 화물 종사자분들을 위하여 화물 운송시장의 주요 동향을 대신 정리해 알려드리는 뉴스 채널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화물 운송시장의 주요 동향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국토교통부는 물류 현장의 고질적인 문제인 열악한 노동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이천십사 년도부터 민관학 합동으로 국가연구개발을 진행해 왔는데요. 그 성과물로 물류 현장 첨단 장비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국토교통부는 물류 현장에서 손쉽게 물건을 운반할 수 있도록 모바일 파워카트와 스마트 파워 캐리어를 개발했다고 밝혔는데요. 종훈 씨, 이게 뭐죠?
네, 지난 국토교통부가 일월 사일 보도자료를 통해 발표한 내용인데요. 첨단 장비 개발은 여성, 노인 등도 물류 현장에서 손쉽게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여 물류 현장의 인력난 해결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먼저 모바일 파워 카트는 마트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카트처럼 물류 현장에서도 사용하는 카트에 사람을 인식해 따라다닐 수 있도록 인공지능을 탑재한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스마트 파워 캐리어는 작업자가 직접 탑승하고 조종하여 화물을 쉽게 운반할 수 있도록 만든 탑승형 전동 캐리어 장비입니다.
적재 중량은 얼마나 되나요? 또한 현장에서는 가격도 무시 못할 것 같은데.
그렇죠. 카트는 이백오십, 캐리어는 이백 킬로그램까지 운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격은 카트의 경우 기존 수입 제품보다 사십 퍼센트 저렴한 천오백만 원 정도로 책정이 되었고 추가 옵션 장비가 필요 없다고 합니다. 캐리어는 삼백삼십만 원 정도 한다고 하네요.
이백오십 킬로그램이면 저 같은 사람 다섯 명 정도 옮길 수 있다는, 네 명? 아, 세 명, 세 명. 그렇다 치고 넘어갑시다. 이러한 장비가 현장에 뭐가 좋을까요?
우선 업체의 실정에 맞게 개조 운용이 가능하고요. 인력난이 심한 물류 현장의 노동 환경 개선에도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환경부가 불필요한 제품 대비 과대포장을 방지하기 위한 자원재활용법 하위법령 개정안을 일월 십육일 입법 예고하였는데요. 환경부가 포장 폐기물을 줄이기 위한 대책을 추진한 내용인데 이게 한참 이슈가 되었던 질소과자 같은 걸 말하는 건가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우선 추진 이유를 살펴볼 이유가 있습니다. 과도한 제품 포장이 지속되어 왔고 온라인 쇼핑에서 배출되고 있는 택배 상자의 수 또한 계속 급증해 왔는데요. 이에 지난해 오월 십일 정부 합동으로 재활용 폐기물 관리 종합 대책을 내놓게 됩니다. 이 시행령도 그 대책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개정안의 주요 골자는 뭔가요?
제품 판촉을 위한 묶음 상품을 이중 포장하지 말라는 내용인데요. 소형 전자제품류 다섯 종의 포장 공간 비율을 삼십오 퍼센트 이하로, 그리고 포장 횟수는 이 회 이하로 제한한다는 내용입니다. 또한 블리스터 포장에 설명서 및 보자기를 넣는데 이는 공간 비율 위반입니다. 이를 방지하는 방안과 뽁뽁이를 종이 완충제로 전환하도록 하고 신선식품의 아이스팩도 친환경 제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추진할 계획이라는 내용입니다.
시행 법령이 추진되면 분리수거장에 쓰레기가 줄어들겠네요.
그렇죠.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광고주님들 언제나 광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 개정안이 이번 설부터 적용이 되는 건가요?
네, 전국 유통매장을 중심으로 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월 일일까지 실시되며 위반 시 최대 삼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한번 망가진 환경은 되돌리기 어렵겠죠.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광고 주세요. 같이 좀 해줘요. <clears throat> 다음 소식입니다. 화주, 선사, 관세사, 보세사, 창고업자, 운송업자 등을 대상으로 하는 식물검역대상 식물방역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공포되었습니다. 종훈 씨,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종훈 씨, 들려요? 나도 광고만 들어와봐. 난 다 먹을 거야. <laughs>
네, 이천십구 년 일월 식물검역 대상 식물방역법이 공포되었는데요. 규제 병해충 또는 해충으로 의심되는 병해충을 발견할 경우 의무적으로 신고해야 하여야 하며 위반 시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예정입니다. 또한 휴대, 우편, 탁송으로 수입되는 모든 재식용 식물들은 검역증명서 첨부가 의무화되고요. 개정 법률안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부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화물 동향 브리핑은 여기까지고요. 민족 최대 명절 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땀 흘리고 있으신 화물가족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는 삼월 화물 동향 브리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브이제이 이규린이었고요.
화물맨 김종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컷! 정리합시다.
아, 참, 참, 잠시만요. 화물맨 티비 채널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꼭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